삼각함수 덧셈 정리에 들어가기에 앞서 삼각함수 값을 정하는 기본 원칙에 대해 리뷰해 보겠습니다. 빗변이 1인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어떤 각 알파에 대한 sin 알파 값은 빗변에 대한 마주보는 변의 길이 비율 1분의 A, A가 되고 코사인 알파는 빗변에 대한 각과 이웃하는 변의 길이 비율 1분의 B, B가 되겠습니다. 아래 그림에서 sin 알파는 빗변에 대한 마주보는 변의 길이 비율 1분의 B, B가 되고 코사인 알파는 빗변에 대한 각과 이웃하는 변의 길이 비율 1분의 A, A가 되겠습니다. 반지름이 1인 원궤도상에 어떤 점 A, B가 있을 때 sin 알파는 반지름에 대한 y좌표 값의 비율, 즉 1분의 B가 되고 코사인 알파는 반지름에 대한 x좌표 값의 비율, 즉 1분의 A가 됩니다. 각 알파가 2사분면의 크기를 가질 때 sin 알파는 반지름에 대한 y좌표 값의 비율이므로 양수인 b가 되고 코사인 알파는 반지름에 대한 x좌표 값의 비율이므로 음수인 a가 됩니다. 각 알파가 3, 4분면의 크기를 가질 때는 x, y 좌표 값이 모두 음수이므로 sin 알파는 마이너스 값인 b, 코사인 알파도 마이너스 값인 a가 되겠습니다. 각 알파가 4, 4분면의 크기를 가질 때는 sin 알파는 음수인 b가 되고 코사인 알파는 양수인 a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삼각함수 값을 정하는 기준을 가지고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in a 더하기 b입니다. 여기 두 각 a, b가 있을 때 sin a 더하기 b는 어디를 나타낼까요? 바로 전 원궤도가 있는 좌표에서 sin 값은 반지름에 대한 y좌표 값의 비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원궤도는 반지름이 1인 동위원이므로 sin a 더하기 b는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길이에 해당합니다. 이 수선의 길이를 각 A와 각 B의 개별각으로 이루어진 삼각함수들로 표현하는 것이 sin a 더하기 b의 덧셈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겠습니다. 점 A에서 반지름 OB의 수선을 내려 선분 AD로 하고 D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려 선분 DE를 만듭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각 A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 AOD와 각 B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 DOE가 만들어집니다. 각 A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 AOD에서 sin A 값은 반지름에 대한 마주보는 변의 길이 비율 1분의 AD가 되고 따라서 AD의 길이는 sin A와 같게 됩니다.
코사인 A는 1분의 OD가 되고 따라서 OD의 길이는 코사인 A가 되겠습니다. 각 B를 포함한 직각삼각형 DOE에서 sin B는 빗변인 코사인 A분의 DE가 되고 DE 값은 양변에 코사인 A를 곱하면 코사인 A 곱하기 sin B가 되겠습니다. 점 D에서 선분 AC에 수선을 내리면 선분 FC는 선분 DE와 같은 길이를 가지게 되어 코사인 A 곱하기 sin B의 값을 가집니다. 이제 직각삼각형 AFD에서 AF의 길이가 어떤 값을 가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는 빗변분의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되어 sin A분의 X가 됩니다. 양변에 sin A를 곱하게 되면 X는 코사인 알파 곱하기 sin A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도 알파 각을 알게 된다면 AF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두 개의 직각삼각형 GOC와 GAD에서 이 각은 맞꼭지각으로 동일하고 이곳은 90도, 따라서 나머지 두 각도 B로서 동일한 각을 가지게 됩니다. 직각삼각형 AFD에서 코사인 B는 sin A분의 AF가 되고 양변에 sin A를 곱하게 되면 AF는 sin A 곱하기 코사인 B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sin A 더하기 B는 빗변분의 마주보는 변, 즉 AC의 길이에 해당되는데요. AC는 선분 AF 더하기 FC가 되고 최종적으로 sin A 더하기 B는 sin A 곱하기 코사인 B 더하기 코사인 A 곱하기 sin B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sin A 더하기 B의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기하학적인 방법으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이 증명 방법의 한 가지 제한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증명 방법은 일사분면에서 예각 상황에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는 모든 사분면에서 그리고 모든 각에서 적용되는 일반 원칙입니다. 과연 제한된 조건에서 이루어지는 증명 방법이 일반적인 원칙에 적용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성과 열정TV 김민수였습니다.